성주 10경 중 제5경인 성밖숲은 성주 경산리 일원에 위치한 인공림으로 주민들의 휴식처이자 생활체육공간, 지역축제, 행사장 등으로 활용되고 있습니다. 이곳은 수령 300에서 500년에 달하는 왕버들 59그루가 자리해 생물학적 가치가 높습니다. 또한 마을의 풍수지리, 역사문화, 토속신앙을 바탕으로 만들어져 전통성과 역사성을 충분히 인정받고 있습니다. 최고령 왕버들이 반기는 성밖숲의 역사는 조선 중기로 거슬러 올라갑니다. 당시 마을의 아이들이 다치거나 목숨을 잃자 풍수를 보는 직관이 마을의 족두리 바위와 탕건 바위가 서로 마주보고 있는 중간 지점에 숲을 만들면 재앙을 막을 수 있다고 조언했습니다. 이에 사람들은 이천변을 따라 밤나무 숲을 조성했고 마침내 마을의 우화는 사라졌습니다. 그러나 임진왜란 후 민심이 흉흉해지자 다시 밤나무를 베고 왕버들을 심은 것으로 전해집니다. 세월을 거듭하면서 뽕밭과 풀숲으로 뒤덮였던 이곳은 30여 년 전 공원화 작업이 시작된 후 현재의 모습을 되찾게 됐습니다. 뽕밭과 풀숲을 정리한 뒤 잔디 광장 및 산책로를 조성하고 소나무, 느티나무 등을 심어 주변을 녹지화했습니다. 광장 주변으로 지하수를 끌어올려 수로를 조성하고 화장실, 음수대, 운동기구, 그늘막, 주차장 등 각종 편의시설을 설치해 공원의 역할을 강조했습니다. 조선시대부터 이어진 오랜 역사와 왕버들 숲의 수려한 경관을 자랑하는 성밖숲은 지난 1999년 4월 천연기념물 제403호로 지정돼 보호받고 있습니다. 이전까지 성주는 대규모의 행사를 진행할 공간이 마땅치 않았으나 광장을 겸한 성밖숲이 조성된 후 이곳에서 각종 행사가 치러지고 있습니다. 코로나19 등 특수한 상황을 제외하고 매년 5월마다 성밖숲을 거점으로 지역 대표 축제인 성주참외 및 생명문화축제가 열립니다. 올해는 지난 5월 18일부터 21일까지 나흘간 다채로운 공연과 체험 프로그램, 먹거리 장터 등을 운영하며 북새통을 이룬 바 있습니다. 이 밖에 매년 8월에서 9월이면 성밖숲 왕버들 아래 보랏빛 맥문동이 만개해 이 장면을 카메라에 담으려는 사람들의 발걸음이 이어집니다. 한편 지난달 7일부터 오는 10월까지 매주 일요일마다 성밖숲에서는 별고을 힐링 버스킹을 진행 중입니다. 대중가요, 통기타, 색소폰, 댄스 등 다양한 장르의 공연이 펼쳐져 방문객의 눈과 귀를 만족시키고 있습니다.
그러나 관광 분석 시스템에 따르면 성밖숲을 찾는 사람들의 70%가량이 성주 군민과 대구, 칠곡 등 인근 지역에 위치한 주민들로 한정돼 있어 전국을 대상으로 한 적극적인 홍보 활동을 통해 관광객 범위를 넓혀야 한다는 의견입니다. 주민들의 휴식처인 성밖숲이 지역경제 활성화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는 전국 단위의 랜드마크로 거듭날 수 있을지 귀추가 주목됩니다.